반갑습니다. 주식 도울 선생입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 네, 일월 십오일, 네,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네, 에이치엔엠입니다. 네, 에이치엔엠 안내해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과 네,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주님들, 네, 오늘 에이치엔엠, 네, 지금 이만 사백 원, 네, 지금 이백오십 원 하락된 금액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우리 에이치엔엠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인수, 네, 합병 관련해서 아, 하림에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 전체적인 차트와 함께 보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 이십오일, 네, 최저 만 삼천육백이십 원, 네, 지금 최고가 얼마? 이만 삼천삼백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보시게 되시면, 네, 지금 네, 이만 사백 원, 네, 지금 전체적인 차트를 보았을 때, 네, 지금 지금 인수합병 관련해서 조금 이제 급등이 지금 나오면서 좀 기대감도 있었는데, 지금 하림에서 네, 인수합병 이제 입찰자로 이제 성장이 되었는데 조금 걱정이 제일 크죠. 네, 속된 말로 돈도 없는 회사가 인수를 한다라는 우려가 좀 많이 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주주님들, 아, 좀 솔직히 짜증나죠. 네. 왜 하림에서, 네, 하림이 돈 많은 건 알고 있지만 하림에서 진짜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그 의구심 자체도 조금 큽니다. 이 지금 전체적인 차트를 보았을 때는 지금 이제 파동 자체는 지금 상승 파동으로 지금 나오는 추세이긴 하지만, 이 지금 이만, 이만 원 요 사-, 하단에서 이제 급등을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장에는 반등해서 올라갈 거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하락 패턴, 네, 하락 패턴 나오는 부분에서 조금 우려가 조금 높습니다. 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우리 네, 전체적인 차트 좀 보았었고, 네, 우리 투자자분들 요거 좀 간략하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외국인들이 다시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매도하고 있어요. 매도. 네, 보험과 투신은 매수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기관과 외국인들은 지금 매도 쪽으로 돌아섰어요. 요 지금 아직 그렇지만 이제 외국인들이랑 이제 기관에서 이제 보호한 물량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이 두 외국인과 기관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지금 좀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여기 연기금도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하지만 이제 매물, 이제 보유한 물량은 좀 많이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 미래 성장성이라던가 이런 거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하고, 지금 투신과 보험에서는 네, 좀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좀 고무적입니다. 좀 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가장 중요한 지금 이만 삼백 원대 지금 구간에서 조금 치고 올라가야 된다라는 부분 좀 알고 가셔야 되고, 네, 오늘 보시게 되시면 좀 주말에 조금 음, 좀 이젠 그 좀 기사가 난 게 있는데, 네, 좀 그것도 한번 점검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에이치엔엠 매각 중단하고 네, 민영 방안 다시 수립해야 된다라고 기사가 났는데, 아, 이 도울 선생도 좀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이게 맞다고 봅니다. 이거 하림에서 인수한다고 해서 이게 운영이 제대로 될까요? 네, 좀 문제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주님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네, 보시면 뭐 부산항공국제에서 에이치엔엠 노주주의 네, 매주 관, 매각 관련해서 검토 토론회, 이거 반대해야 돼요. 네, 하림에서 인수? 얘네들이 운영할까요? 못합니다. 절대 못해요. 아, 답답합니다. 보시면 하림의 계열사인 팬오션과의 시장 중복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하림에서 팬오션 운영하고 있잖아요. 다 알고 계시지만, 네, 보시면 에이치엔엠은 유일한 원형, 원양 선사로서 국가 비상상황 시 주요 선박을 동원해야 한다라는 내용도 있어요. 아, 지금 하림에서 인수한다. 이거는 지금 이 돌도 적극 반대라고 좀 안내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주가 지금 개 거지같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데, 아, 이거 하림에서 인수, 이거는 나라에서 운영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요 관련된 기사도 이렇게 나와져 있고, 하림, 하림에서 인수한다 최종 기사. 아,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음, 요거 관련된 어, 내용과 기사 내용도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아, 오늘 보시면 에이치엔엠 사상 첫 파업에 주가 하락 하나라고 나와져 있어요. 지금 솔직히 하림 인수 놓고 반발, 이거 당연하다고 봐요. 이거는 둘 다 다 죽자는 거예요. 이거 다시 하림에서 인수하잖아요. 이거 백 퍼센트 네, 다시 매물 나옵니다. 운영 못해요. 얼마 못해요. 이거 조금 우리 주주님들 이거 매도 타점 잡아서 좀 이거 돌이 좀 매도 타점 잡아서 좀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더라도 하림에서 인수한다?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 중국에서도 인수하려고 하다가 이제 하림에게 넘어가긴 했지만 이거 하림도 아닙니다. 이거 다 죽자는 거예요. 예. 산업해, 산업은행과 해양진흥공사는 지난 십팔 일 에이치엔엠 경영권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하림그룹과 제이케이엘 파트너스 컨소시엄을 이제 선정한 바라고 되어 있어요. 아, 이 컨소시엄 제시한 인수가는 육조 사천억 원. 육조 사천억 원.
아, 인수가격. 네. 돈이 있을까요? 하림에서 이 큰 돈이 있을까요? 그냥 의구심, 의구심도 들고 진짜 얘네들 다시 뱉어낼 걸 낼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다 아시는 것처럼 괜히 노조들이 이렇게 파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아시는 것처럼. 답답합니다. 지금 오늘 이슈가 나와졌는데 봐요. 흥아 해운은 지금 상승 급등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에이치엔엠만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왜? 인수합병 관련해서 이렇게 악재가 나왔어요. 왜 해운 관련주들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에이치엔엠만 이렇게 날아가고 있을까요? 이게 참 문제가 많습니다. 아, 진짜 뭐라고 말씀드릴 그게 없, 말씀드릴 게 없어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도올 선생이 요렇게 자료 관련한 거 준비해 놨으니까 요거 신청해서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엔엠 네, 관련 자료, 하림 인수합병 관련 네, 일정과 자료 준비해 놨으니까 요거 받아서 기관들, 기관과 세력들에게 대응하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아, 좋은 소식 전해드리고 좋은 말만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악재예요, 악재. 왜? 하림에서 인수하니까 악재예요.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 이 도올도. 네. 지금 요 자료뿐만 아니라 네, 에이치엔엠 인수합병 관련한 자료 두 개 준비해놨으니까 이 자료는 무조건 두 개 받아가셔서 우리 대응합시다. 우리 주주님들. 네. 아, 진짜 뭐 기사 보고 뭐 이렇게 또 점검하고 알아보았지만 진짜 에이치엔엠 아, 답답합니다. 요거 뭐 좀 뭐라고 드릴 말씀 없지만 일단 기관과 외국인들 지금 매도 중이라는 부분 좀 알고 계시고, 주가 지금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아, 차트를 보게 되더라도 오늘은 조금 하락 구간 나온다라는 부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아, 지금 계속 내려 찍고 있죠. 왜? 파업과 지금 이 악재. 네. 지금 이 구간 오늘 잘하면 이만 원 구간도 깨질 수 있습니다. 네. 아, 요거 대응할 수 있는 방안. 네, 요거 대응 방안 이 도울이 준비해놨으니까 무조건 받아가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도울이 이렇게 또 실시간 네, 텔레방 통해서도 또 공지해드리고 있고, 뭐 에이치엔엠뿐만 아니라 엘에스 머티리얼즈, 뭐 그 외 요즘에 핫한 종목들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가 좀 안내해드리고 있고, 네, 지금 다른 뭐 종목들 실시간으로 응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고, 아, 좀 좋은 소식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차트 보시게 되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파동 자체는 이쁘게 그려가고 있지만 악재가 터졌다라는 부분, 하림에서 인수한다는, 네, 지금 하림에서 인수한다고 했었을 때 네, 급등해서 올라가긴 했어요. 그렇지만 하림에서 선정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락 패턴 나왔다라는 부분, 네, 하림에서 인수한다는 악재가 발생한 거나 마찬가지죠. 하지만 지금 좋은 이슈도 있지만 지금 오히려 아, 파업으로 인한 악재 발생이라는 부분, 네, 요거 좀 알고 가셔야 되고 우리 대응을 해야 됩니다. 네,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이 도울 선생님이 준비해놨으니까 무조건 자료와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며, 네, 요 에이치엔엠 요거 관련된 자료와 정보, 네, 여기 준비해놨습니다. 요 텔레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 무조건 들어오셔서 네, 자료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우에 상단에 있는 도울 선생 전화번호 공일공 네, 사구공삼 사육일육 번으로 네, 영어 에이치엔엠의 H라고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자료, 매수와 매도 타점 네, 잡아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그 다음에 에이치엔엠 인수합병 관련된 자료, 네, 하림에서 네, 어떻게 진행할 거며 이제 날짜와 요 기간, 요 관련된 자료, 요거 이제 도울이 이제 증권사에 관련된 분들에게 조금 소식 얻어온 내용 있으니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무조건 받아가시고, 상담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H와 종목명, 예를 들어서 엘에스다라고 보내주시면 이 도울이 분석하고 네, 브리핑하고 네, 매도 타점 잡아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네, 문자 꼭 보내주시고 텔레방 무료로 요 운영하고 있는 방도 초대해 드릴 테니까 요 방 들어와서 네, 많은 분들과 이제 소통하면서 자료와 정보 받아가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비용은 모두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공일공 네, 사구공삼에 네, 사육일구 번으로 네, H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은 없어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들어오셔서 자료와 정보 받아가시고, 보시면 이렇게 도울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같이 텔레방 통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요런 종목들 받아가서 이제 돈 벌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네, 요렇게 단타 종목, 스윙 종목, 네, 매수가, 매도가 요렇게 타점 잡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요런 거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네, 백 퍼센트 수익 내드리지는 못하지만 네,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네, 수익 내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에이치엔엠으로 네, 수익 보실 수 있지만 지금 당분간 어렵다라는 말씀 네, 전해드리고, 네, 여기에 우리 대응하면서 수익으로 가는 길, 네, 이 도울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무료로 받아가시고, 네, 그 다음에 에이치엔엠 관련된 정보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매도 타점, 네, 수익에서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네, 공일공, 네, 사구공삼에 네, 사육일구 번으로 공일공, 네, 공일공, 네, 사구공삼에 네, 사육일구 번으로 네, H라고 보내주시면 네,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네, 분석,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수익으로 네, 빠져나올 수 있는 네, 구간 안내해드리고, 이건 무료로 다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요청하세요. 이 도울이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도움 요청해 주시고, 우리 에이치엔엠 진짜 지금 현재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좋은 이슈보다는 지금 악재예요. 악재. 하림에서 인수한다라는, 네, 하림 돈 많은 거 알고 있지만, 네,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과연 될까요? 네, 이거 이 관련된 자료, 우리 대응할 수 있는 자료, 네, 무조건 받아가시고, 우리 도울과 함께 이 많은 주주님들과 함께 우리 에이치엔엠, 네, 세력과 기관에게 대응해서 수익으로 네, 나올 수 있도록 합시다. 네, 주주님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네, 사구공삼에 네, 사육일구 번, 네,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네, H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네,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고 이따 오후에 다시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네, 주주님 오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이 도울이 수익으로 가는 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방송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방송으로 찾아올게요.